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샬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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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롬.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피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One,
Two, three, four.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 아이고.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온 땅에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말이 하나였더라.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창세기 십일 장 일 절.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난 예수님 제자 될 거예요. 세상에 기쁨을 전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는 그런 사람 될래요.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쑥쑥 자라요 내 마음에, 사랑이 쑥쑥, 기쁨이 쑥쑥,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무럭무럭 자라나요. 쑥쑥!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이리 와 나를 따르라. 주님이 말씀하셔. 나를 만나 변화되어라. 주님이 명령하시네. 아무도 몰랐던 주님의 길은 놀라워. 갈수록 신기해. 마음이 콩닥콩닥 두근두근두근두근. 예수님 날 오라 하시네. 예수님 난 따라갈래요. 예수님 날 사랑하시네. 예수님 난 변화됐어요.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이리 와 나를 따르라. 주님이 말씀하셔. 나를 만나 변화되어라. 주님이 명령하시네. 아무도 몰랐던 주님의 길은 놀라워. 갈수록 신기해. 마음이 콩닥콩닥 두근두근두근두근. 예수님 날 오라 하시네. 예수님 난 따라갈래요. 예수님 날 사랑하시네. 예수님 난 변화됐어요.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온몸이 덜덜 어떡하지? 우리를 걸어오신 예수님 안심하라 하셨죠. 예수님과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하나님께 죄를 지어 마음이 괴로울 때 두려워 마세요. 용기를 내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숨김없이 말하면 나의 죄를 용서하세요. 흰눈처럼 양털처럼 하얗게 씻어주세요.
자, 우리 유치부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배드릴 수 있는 씩씩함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께 드리는 신나고 즐거운 찬양과 기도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전도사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지혜를 주세요. 그리고 그 지혜대로 사는 이번 한 주 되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유치부와 우리 가족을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무너진 바벨탑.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자, 따라 읽을게요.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창세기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멘.
Yo, yo, check it out. 옛날에 니므롯 왕 살았었대. 니므롯은 세상의 천용사였더래. 그런데 하나님을 떠나자 니므롯은 교만해졌네. Yo, 교만하면 절대 안 되지. 교만하면 절대 안 되지.
응? 교만하면 안 되지. 그것도 몰랐어?
니므롯은 너무 교만한 나머지 아주 어리석은 생각을 했지.
뭐? 하늘에 닿는 탑을 쌓아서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말도 안 되는 생각이지만 사람들은 그를 따랐대. 그건 하나님 없이 살겠다는 생각, 그건 하나님 없이 살겠다는 착각.
그래서 하늘에 닿았어?
음, 글쎄.
아기, 이게 뭐야?
요. 사람들의 언어를 흩어놓으셨어. 사람 목수 다 언어가 뒤죽박죽이 되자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졌지.
홍수가 끝나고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가족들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노아의 자손이 세상에 많아졌지요. 온 세상의 언어는 딱 하나밖에 없었어요. 모두 같은 말을 사용했어요. 하지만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하나님을 잊고 살았죠. 또 좀 더 살기 좋은 곳을 찾아다니다가 자기들의 마음에 드는 시날 땅을 발견하고 그곳에서 살았어요.
우리가 흩어지지 않고 모여서 살기에 이곳이 좋은 것 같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벽돌을 빚어서 단단히 구워내자.
그래, 벽돌로 튼튼히 집을 짓자.
사람들은 돌 대신에 벽돌을 쓰고 흙 대신에 역청을 써서 무너지지 않고 튼튼한 집을 지었어요. 그러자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더 욕심을 내기 시작했지요. 잠깐 퀴즈! 튼튼한 집을 지은 사람들이 모여서 무엇을 하고 싶었을까요? 일 번 신나는 파티, 이 번 하나님께 예배 드리자, 삼 번 이곳에 성과 탑을 쌓자. 정답은 짜잔! 삼 번 이곳에 성과 탑을 쌓자예요.
여러분, 튼튼한 성도 세우고 우리 탑도 높이 쌓읍시다. 탑을 높이 높이 쌓아서 꼭대기가 하늘에 닿게 합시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나 대단한지 알리자고요.
그래요. 그러면 하나님과 같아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럽시다. 탑을 높이 쌓아서 우리의 이름을 온 세상에 알리고 우리가 이곳에서 언제까지나 함께 살도록 합시다.
사람들은 높이 높이 탑을 쌓기 시작했어요. 잠깐 퀴즈! 사람들은 탑을 높이 쌓고 누구의 이름을 세상에 알리자고 했나요? 일 번 호랑이 이름, 이 번 엄마 이름, 삼 번 우리 이름. 정답은 바로바로 삼 번 우리 이름을 세상에 알리자 라고 말했죠. 탑이 한 칸 한 칸 높아질수록 사람들의 마음은 하나님과 점점 더 멀어졌어요. 또 탑을 높이 쌓다 보니까 사람들이 다치거나 죽는 일도 일어났어요. 그런데 사람들의 목적은 오로지 탑을 높이 쌓아서 자기들의 이름을 널리 알리는 것이었기 때문에 사람이 다치거나 죽는 것을 상관하지 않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 이런 사람들을 보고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그래요. 하나님의 마음은 슬프셨어요. 이 사람들이 같은 말을 쓰니까 이런 일이 시작되었구나. 이제 안 되겠어. 서로 하는 말을 알아듣지 못하게 해야겠어. 그리고는 하나님께서 그들을 온 땅 위로 흩으셨어요. 그들은 성 쌓는 일을 더 이상 할 수 없었죠. 왜 그럴까요? 자, 이것 좀 가지고 있어. 뭐? 저쪽에다 던져놓으라고? 야, 아니 뭐 하는 거야? 그래요. 서로의 말을 알아듣지 못하고 다툼만 일어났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온 세상의 말을 뒤섞으셨다 해서 이곳의 이름이 바벨이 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곳에 있던 모든 사람들을 온 땅에 흩어 놓으셨어요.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는 마음, 잘난 척하는 행동들을 교만이라고 해요. 하나님은 이런 교만한 마음을 가장 싫어하시죠. 교만의 반대는 겸손이라고 하는데 그것은 자기를 낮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동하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 겸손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동하는 믿음의 어린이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람들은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는 그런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잊고 살았어요. 하지만 하나님과 늘 함께했던 노아처럼 우리 친구 태민이, 태린이, 재서, 유나, 태준이, 도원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말씀대로 사는 지혜로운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함께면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어려운 문제 생기고 걱정거리 나타나면 두 손 모아 외쳐봐요. 예수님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이 우리와 늘 항상 함께 계시는 걸 기억해요. 가끔 두려운 순간이 있지만 괜찮아요. 이겨낼 수 있어. 강한 마음으로 이겨내요. 어떤 것도 난 두렵지 않아요. 예수님 내 곁에 항상 함께 계셔. 난 두렵지 않아요. 철썩철썩 높은 파도, 출렁출렁 큰 물결, 가슴이 콩닥콩닥.